음바페님은 거의 내려온 플레이는 많이 안 하세요. 그래서 뭐 그게 나쁘다 좋다는 그게 아니라 저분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분은 침투가 더 강점이신 분이라서 그걸 살리면 되는 거고, 디발라님은 뭐 일단 내려오기도 하고 침투도 같이 해주시니까. 그러면 예송님은 서로 연계 플레이에 더 중점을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 잡았을 때 막 뛰어서 들어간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뛰어 들어가는 느낌은 양쪽 그 LM, RM이 양 공 잡았을 때, 그죠? 백패스로 그분한테 갔을 때 얼크 위치 아시죠? 지금이다라고 타이밍을 아셔야 돼요. 그때 뛰는 거예요. 그리고 양쪽에 LM, RM도 그걸 아셔야 되는 거고, 아, 이쯤 뛰겠지? 하고, 아, 타임 좋다면 넣어주는 거고, 아니다면 안 넣어주면 돼요. 왜냐, 저번에 달고 뛰면은 가운데는 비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유기적으로 서로 맞춰가는 거예요. 이래서 마이크가 중요한 거예요. 예, 이래서 마이크가 중요한 게, 저 뛸게 한마디만 해줘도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LM, RM도 저 뒤로 오니까 얼크 한번 볼게요 하면은 MS 뛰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난 올릴 준비가 돼 있다 아는데 뭐 대화가 없으면은 그게 없으니까 그냥 제가 말한 거, 아, 네, 이거보다는 본인에 대한 어떤 스타일이나 그런 거를 말해 주시면 좋죠.
맞아요. 네.
그리고 블랑님 일단은 수비콜을 제가 같이 하긴 할 건데 일단 본인도 말 좀 해요. 전판에 말을 안 해. 할 게 없긴 했지만.
할 게 없었어요.
아,
예, 딱히 그것도 있었고 일단은
네.
네.
그 LIBY님이나 조띠님 같은 경우에도 제일 중요한 건 상대 매크로에 대해 먼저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LCB, RCB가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이거를 사이로 나가야 되나 좁혀야 되나 그 판단이 정말 중요해요. 내가 이거를 좁혀서 막아야 되나 아니면 나가서 막아야 되나. 일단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RCB가 나간다는 조건은 딱 하나예요. 내 자리에 커버를 오는 사람이 있다. 뭐 내가 되겠죠? 제가 크로스로 달리고 있어요. 그쪽으로 갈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성격상 만약에 제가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럼 리빈 나가세요 말을 할 거예요. 제가 커버를 갈 거기 때문에. 근데 다른 사람이 할 때도 본인이 말을 하는 거예요. 저 커버 좀 해주세요. 저 나갈게요. 본인이 한마디만 해주면 커버로 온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이 말도 안 하고 나가거나 나갈 타이밍에 좁혀. 그럼 상대방 빌드업을 쉽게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일단은 B팀 기다리고 계시니까 게임 하면서 추가적으로 네.
아, 바로 시작하시죠?
저희가 보내시죠.
아, 제가 보내는 거예요?
네네. 저희 홈에서 한번
아, 일단은 크로스는 디발라님 올릴게요.
네, 저는 일단 최대한 전술에 맞게 라인 브레이킹이랑 그 득점 슈팅에 좀 치중을 할 생각이에요. 내려가서 도와주고 받아주고 보다.
팀 이름 아시나요?
알겠습니다. 몰라요. 팀 이름 뭐예요?
네, 물어볼게요.
<laughs>
그냥 최대한 리스코님의 팀장님의 어떤 구상에 맞게 침투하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답답하면 내려갈 수도 있어요. <laughs>
금방 내려오시겠네요.
입니다.
뭐야 이게?
저 지금 속도 97이거든요.
CF 띄우고 바르셀로나네요.
네, 보냈어요. 저희 간격 좁혀야 될 것 같아요. 저쪽 패스 플로우 풀고 나오기 때문에 괜히 들이댔다가는 패가망신합니다.
예, 저쪽 티키타카예요.
<laughs>
바르셀로나잖아요.
예.
뭔가 되게 패스 많이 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지금 바르셀로나를 할 리가 없어요.
근데 할 사람들이
아우, 패스수가 1,000개 될 것 같은데, 끝나고.
저분들 티키타카 맞아요.
청기.
어제 탐재님이 티키타카 한다 그랬어.
근데 이런 팀 특이 있어. 이런 팀 특. 로빙 패스 절대 안 함.
아, 근데 노현이와 트레이닝은 봐주긴 하기 때문에 특정 인원 잡았을 때는 신경 써야 돼요.
쉬워요. 오히려 쉬워요. 이런 팀이.
저희가 조직력만 있으면은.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파이팅.
아시죠?
팀.
어휴.
<laughs>
뭐 노이님 키퍼네?
니까 하시네.
수비, M자 수비 생각하면 돼요.
라인이요.
아, 쏘리.
천천히요.
네이트 동님 받아줘야 돼요. 확실하게 받으러 내려가줘야 돼요, 네이트 동님.
일단 오늘은 첫날이니까 너무 빡센 피드백은 네.
내릴게요. 내려요.
두 줄 전환해 좀 좋겠고요.
가운데.
Nice.
Good.
나이스.
네,
Second.
어,
기본은 수비예요.
뒤에 있어요.
오케이. 아래 비고. Good.
나이스.
Good. 까비.
역습.
어,
위에.
내려요. 내릴게요.
오케이.
멈췄어요. 잠깐만.
치킨이.
어,
오케이.
Nice.
Good.
살리고.
너무 어려운데? Nice.
잘 풀었어요.
전환할게요.
저풀이 올라가야죠. 저풀이 올라가야죠.
가운데 좁히세요.
까비.
좁히세요. 오케이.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 RM이 계속 벼요. 특히 센백에서 많이 봐줘야 돼요.
미리미리 좀 봐주세요.
어,
앞쪽 잡아주시고
Nice.
차분하게.
리턴.
LIBY 지금 같은 쫙 빼도 돼요, 뒤로. 예. 공 돌아야 돼요.
그쵸. 너무 좋아요.
저번에 안 내려줘도 돼. 예. 위에 폈죠? 원번이 달리기 안 하셔도 돼요. 달리지 마세요. 밸런스 잡고 뿌려주는 것만 집중해 주시고, 중앙 센백은.
내릴게요, 조금씩.
수비 좋아요, 지금 간격.
쭉 내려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저 공이 들어가면 안 돼요.
없어요.
사이드.
예.
제 사이드. 앞에.
복실 저럴 때는 붙어도 돼요. 어차피 하프가 위험한 게 아니면 사이드 나가서 막아줘야 돼요. 그건 좁힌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안 돼.
지금 저폴님 비죠?
아, 짧다, 짧다, 짧다. Sorry.
어이구.
아, 죄송합니다.
우리 지금 많이 비거든요.
까비, 까비.
네.
Minimap 미리미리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저플님 텅텅 비어 있어요.
가비.
까비.
저폴님 천천히 해도 돼요, 거기서. 아, 방금 길게도 비었었어요. 뒤로. 저 지금 기본적으로 터치를 계속 흔들어요.
아,
계속 왔다 갔다.
오늘 첫날이라서 어색한 게 당연해요. 자신감 있게 하셔도 돼요. 실수하셔도 되고.
Nice.
Good good.
Good.
와우.
Nice, nice. Nice.
어,
어?
Good job. 잘했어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여기
자신감 있게 하세요. 실수를 빨리 하는 게 나아요.
길게, 길게.
비어요.
리그 하기 전에.
나이스 킬.
Nice.
좋아 좋아. 파이팅 좋네.
이거 아니에요.
블랑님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실수는 빨리 해버리는 게 나아요. 자신감 있게 하세요.
아, 줄 수가 없는데.
반대 풀백. 저플님 텅텅, 반대 풀백 텅텅. 우측 풀백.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가비.
까비, 까비.
라인 내릴게요.
네.
45도.
나이스.
수비.
Nice.
<laughs> 위자드 지금 나와서 우리랑 하자네 계속. <laughs>
까비. Nice.
나이스. 어?
어, 까비.
까비.
골인데 이거.
아, 이거 포지셔닝이 쉽지 않네, 이거.
어려워요. 빡겜일수록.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고립될수록 사이드가 비니까 계속 뿌려주셔야 돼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중미들이. 그럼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 안 풀려요.
계속 움직이고 있긴 한데 힘들더라고요, 받기가.
예, 안 풀려요. 풀 수가 없어요. 받아도 바로 고립되는 거기 때문에.
화이팅!
네.
갑시다. 이제 안 올라오셔도 돼. 공간, 아, 내려가세요. 예, 저 본인 공간 있어야 돼. 예, 그렇게 해서 거기 돌았을 때 받아야지. Nice.
아우, 까비.
까비. 그쵸, 자리 잡으시고. 좋다.
좋아. 해봅시다.
오케이.
내려갈게요.
이거 잡았.
하나, 둘, 셋.
까비.
괜찮. 수비? 수비 뭐, 얼마 없어요, 지금. 좁히세요, 좁히세요, 좁히세요. 예. 괜찮. Nice.
나이스, 나이스.
내려가 있어야겠다.
나이스 링.
Keeping. 까비.
Sorry. Sorry, sorry.
괜찮, 괜찮. Nice.
네, 잘 줬다.
Nice.
지금 관전 중이에요.
Good.
네, 관전 중.
오케이.
까비.
까비.
저 M자 만들고. 네, 좋아요.
내릴게요.
Nice, 괜찮.
나이스 컷.
Good. 지금 데이트님 지금 역습 때 앞으로 주지 마세요. 뒤 주세요. 뒤. 까비.
아, 까비.
아, nice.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대통령 포지션이 좋아요.
내릴게요.
나이스 킬.
마킹 조금만 더 신경 써봅시다.
어.
Nice. 아, 잘 보셨다. Good.
아, 이게 안 되네.
아, 까비. Nice, nice.
까비.
Nice, nice. 좋았어요. Nice.
나이스.
Nice. 저, 무리하지 않고, 아, nice 패스. Hey. 까비. Nice try.
아, 왜 이렇게 멈추지?
까비. 복스님 거기선 크로스 올려도 잡혀요. 뒤로 갔다가 올려야 돼요. 얼크로, 보통은. 거기서 지켜주세요.
하나, 둘, 셋.
까비. 내려가야겠구나. Nice.
아, 나이스.
Good, good.
전력이 심하네. 어, 나이스.
살리고. 까비. 뒤로.
뒤로.
네. 복스님 너무, 제가 자세를 못 잡았어요. 보고 있는데. 제가 들고 싶은데 압박이 너무 세.
움직임이 좋네요.
Nice.
나이스.
Nice.
차분하게. 괜찮, 괜찮.
까비.
아, 내 건데, 이거. 씨. Nice. 가운데.
나이스.
까비.
아, 까비.
까비.
그래.
지금도 아까운 게 네트동님이 겹쳐서 들어갔어요.
또 내려요.
그죠? 위에 노란색이랑. 벌려주시면 좋았을 텐데. 아래쪽으로. Nice. 이렇게 주시면 제가. 아.
이렇게 주면 제가 nice 패스.
까비.
<laughs>
까비.
아,
그렇죠.
제가 속도가 줄어가지고.
W 들었어요, 방금.
네, 무조건 W예요, 방금은. Nice. 저 떼볼게요, 헬레니.
아, 까비.
아, 링크.
까비.
이거 저 주신 거 맞죠?
네.
아깝다.
둘, 셋.
나이스.
오케이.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좋은데, 이거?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 이거.
<laughs> 그러니까
좋아요.
그림도 못 잡겠다.
연습 잘 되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예.
예, M자, M자. 그쵸, 뱀이 내려와야지, M자. 예, 그쵸. 공간 막네, 공간. 예.
라인이요. 라인이요.
괜찮, 괜찮.
내릴게요. 이제 내려요, 내려요.
뱀이 저 도와줘야 돼요. 저 두 명인데 혼자서 못 막아요. 사이드.
앞에.
Nice. 왔다.
Good.
쓰리였으면 좋았겠다, 그죠? 살리고. 까비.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골이다.
오! 오.
아, 살리고. 살리고. Nice.
나이스.
아, 죄송.
까비.
예순이 안 들어갔네. 컷. 위에 뛰는 거 봐요.
내려요. 가운데.
오케이. 조심. 오케이. 괜찮.
Cutback. 가야 돼요.
붙어주세요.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까비.
아, nice, nice.
아, 고생하세요.
잘하셨어요.
디발라님 stat 한 번씩만 훑어주세요. 나오기 전에.
stat이요?
Stat.
Stat.
Stat, 오케이.
네.
어떤 stat 봐줘요? 요약?
네, 요약 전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팀 stat, 팀 stat.
팀 stat.
네, 네. 그, 오른쪽. 네, 네. 보자.
아, 한 게 없네.
네, 넘겨주실래요?
네, 맞아. 패스 한 번만. 네. 잠시만요.
음.
<clears throat>
아, 그 약발이었나 봐요, 음바페님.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관련님.
음흠. 아, 저희